참고 해야 돼, 숨 참고. 샵 쌤들도 속눈썹은 숨 참으세요. 그래서 저도 덩달아 숨 참아요. 코스 요리는 옆에 앉은 사람이 남기길 간 좀 이렇게 봐. <laughs> 남겼나? <laughs> 하객룩으로 너무 예쁜 것 같은데? 신부보다 더 예쁜 거 아니야? <laughs> 깔깔깔. 이 쿨 패드로 붓기를 좀 빼주고. 여러분, 저는 오늘 결혼식장에 갑니다. 그래서 프로 하객러로서 하객 메이크업을 하고 나가보겠습니다. 운동하고 왔어요. 오늘이 저녁 예식이라 시간이 날날하고 부담이 없네요. 일단 립밤 붙여. 제가 입술을 또 엄청 뜯었어요. 살려줘. 음. 여러분, 이거 진짜 포도 향, 포도 맛 나요. 이거 드셔보세요. <laughs> 발라보세요가 아니고 오랜만에 집에서 찍는 것 같아요. 그쵸? 요즘 결혼 진짜 많이 하죠. 진짜 저도 요즘 프로 하객러로 계속 참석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저는 결혼식장 가는 거 되게 좋아해요. 좋은 날이잖아요? 잔치 너무 재밌으니까. 아, 근데 여러분, 저 진짜 속상한 게 있어요. <laughs> 보여드릴까요? 제가 여기서 항상 머리 말리고 준비를 하는데 고데기도 여기서 하거든요. 근데 이 물에 이렇게 고데기 자국이 났어요. 이건 에센스가 튄 것 같아. 어떡해, 얘도 화상 입었어요. 그래서 제 침대에 이런 속상한 일이 있었답니다. <laughs> 저처럼 밴드, 밴드 붙여놔줘야 되나? 속상해. 제 쿠션을 발라볼게요. 제가 평소에 데일리 메이크업을 할 때는 항상 쿠션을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결혼식장 가는 걸 좋아하는 이유가 뷔페 먹으려고. <laughs> 뷔페 먹을 수 있잖아 이러면서 그것 때문에 좋아해요. 사실 축의금 내서 뷔페 먹는 것보다 그냥 내가 사서 먹는 게 훨씬 <laughs> 쌀 텐데 그게 참 이상하죠. 오늘의 메이크업은 약간 코랄 차분하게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바이브는 약간 차분히 너로 정했다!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저는 결혼식 초대받으면 바로 뷔페야? 이거부터 물어봐요. 저는 호텔식 그런 코스 요리보다 뷔페를 더 선호해요. 왜냐면 코스 요리는 물론 너무 맛있고 고급지고 그렇지만 더 먹을 수가 없잖아요. 마음껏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뷔페를 선호합니다. 코스 요리는 옆에 앉은 사람이 남기길 간 좀 이렇게 봐. <laughs> 남겼나? <laughs> 이걸 좀 봐요. 간혹 가다가 배부르거나 입 짧은 친구들이 있다고요. 친구들 옆에 잘 앉으면 더 먹을 수 있어요. 그 스테이크가 너무 조그매요. 진짜 이만해. 아, 진짜 한입거리인데. 오월이 진짜 날씨도 좋고 좋은 계절이다 보니까 결혼도 성수기잖아요. 딱 제 나이대 분들이 많이 결혼을 많이 하시기도 하지만 승무원 분들은 결혼을 진짜 빨리 해요. 저랑 동갑인 동기들은 거의 다 가고 스물일곱, 여덟에는 다 결혼을 하는 것 같아요. 제 주변은 그래요. 제 친구들이 유난히 결혼을 더 빨리 해서 그런지 딱 이 시기가 진짜 인생이 확 갈라지는 시기구나. 확 결혼이라는 선택을 함으로써 이런 삶을 살거나 이렇게 삶을 살거나 진짜 선택의 기로에 놓인 시기인 것 같아요. 제 뷰러 꿀팁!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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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운 거. 이 쇳덩어리 뜨거워진 거 조심하고. 히팅 뷰러도 잘 쓰는데 지금은 귀찮으니까 이걸로 쿨하게 했어요. 이것도 충분한 히팅 뷰러랍니다. 속눈썹은 숨 참고 해야 돼요. 숨 참고. 샵 쌤들도 속눈썹은 숨 참으세요. 그래서 저도 덩달아 숨 참아요. 속눈썹 하나하나가 소중하다고. 이거 다 비싸요, 비싸. 제 친구들이 다 결혼을 빨리 했다고 했잖아요. 진짜 다정한, 진짜 좋은 남편을 만나서 하나같이 다 행복하게 다 잘 살고 있는 게 공통점이에요. 그게 진짜 신기했는데 그 이유를 알았어. 내 친구들이 다 좋은 사람이라서 그런 거더라고요. 제가 내린 판단은. 내 친구들이 진짜 너무 착하고 좋은 사람이라서 좋은 배우자를 만난 거예요. 그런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진짜 신기하게. 좋은 사람이라고 하면 상상이 안 가실 테니까 다 관식스. <laughs> 섀도우로 블러셔하기. 이제 거의 다 해가는군요. 아, 여러분들은 결혼에 대한 로망이 있으신가요? 어떤 드레스를 입어야 되고 어떤 식장에서 해야 되고 이런 거 있으신가요? 저는 딱히 없거든요. 그래서 나는 만약에 나중에 내가 결혼을 하게 된다면 그냥 대충 하려나? 아니면 제대로 하려나? 잘 모르겠어요. 저는 뭐 어떤 드레스, 어떤 식장에 대한 로망은 없고 그런 거 있어요. 제가 축가 다섯 개, 축무 다섯 개, <laughs> 다섯 개, 다섯 개를 할 거예요. 그걸 다 봐야 돼, 무조건. 아, 다섯 개, 다섯 개는 시간상 안 되나? 세 개, 세 개나 다섯 개, <laughs> 다섯 개, 다섯 개? 그 중에 몇 개는 듀엣으로 할 거예요. <laughs> 고통받는 하객들. 그렇게 축가 다섯 개, 축무 다섯 개를 하고 이제 밥 먹으러 식당으로 가는 길에는 제 사진전을 다 봐야 돼요. 저희 커플의 사진전을 다 봐야 밥을 먹으러 갈 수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부, 이 부가 있잖아요. 이 부에는 <laughs> 하객들 테이블별로 장기자랑을 하나씩 해야 돼. 그 팀별로. 그래서 일 등을 가릴 거예요. 일 등에게는 상금. 그냥 파티가 하고 싶나 봐요. 근데 이렇게 하고 그냥 진짜 대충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 전에 내가 결혼을 할지도 모르겠고 어쨌든 그냥 제가 그냥 꿈꿔왔던 <laughs> 로망은 쓸데없는 이것이에요. 제가 생각해도 어이없는데 근데 하고 싶어요. 요즘, 아, 요즘 이거에 빠졌어요. 버블잼 글로스. 완전 탕후루예요. 탕탕. 그리고 하나 더. 이건 좀 차분한 색깔로. 이제 머리를 해볼 건데요. 음. 고데기들이 너무 많아서 고데기 선 관리를 어떻게 해야 돼요? 준비완. 오늘 헤어 어떡할까요? 생머리? 아, 이제 머리를 좀 자르려고요. 저 머리 진짜 길어요, 여러분. 저는 몰랐는데 제 친구들이 <gasps> 머리가 왜 이렇게 길어 하는 거예요. <gasps> 어! 이만해요. 헉, 머리가 이만해. 여름을 맞아서 갈색으로 다시 컴백하려고요. 일단 머리를 주악주악 펴주고, 이 매직기 진짜 좋아요. 좀 비싼데 가격값을 해요. 제가 완전 반곱슬이 심한데 매직기를 안 하면 안 되거든요. 진짜 비단결 만들어주죠. 머리 볼륨 좀 줘야겠어. 이렇게 하면 볼륨이 삽니다. 근데 이거의 주의점은 찝은 게 티가 안 나야 돼요. 그게 포인트. 이렇게 하니까 얘네가 다 화상을 입는 건가? 그리고 마땅한 자리가 없어가지고. 오늘은 C칼펌을 해볼게요. C칼펌. 이거 뿌리 볼륨 집게예요. <laughs> 파인애플 펜, 파인애플 펜 같죠?
Pen pineapple apple pen.
항상 결혼식 갈 때마다 제가 웨딩홀 알바했었던 게 생각나요. 그래서 되게 익숙해요. 결혼식장 예도, 예식 도우미 알바도 해봤고, 열여덟 살에 고등학교 때 처음 했던 알바가 호텔 예식장 음식 서빙 알바였거든요. 서빙하는 분들이 다 앳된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딱 저 생각나요. 진짜 너무 힘들어. 첫 알바가 그거였었는데 진짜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와, 그랬는데 많이 했었어요. 그 멀리 강남으로 한 시간을 지하철을 타고 알바하러 예식장에 갔었습니다. 그때 호텔이 어디였더라? 그래서 결혼식장 가면 이렇게 볼륨이 삽니다. 결혼식장 가면 이렇게 볼륨이 삽니다. 그래서 집게가 이렇게 볼륨을 세워줘요. 저 완전 그런 이색 알바 되게 많이 했어요. 저 완전 알바몬이었거든요. 알바 천국 알바몬을 <laughs> 지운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승무원 되기 전까지. 승무원 되고 나서는 드디어 알바 어플을 지울 수 있게 돼서 행복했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흥미로워하실 만한 알바가 뭐가 있지? 광고 모델 단역, 엑스트라 이런 것들도 했거든요. 모델 일 시작하려고 단역 알바, 엑스트라 알바도 많이 했었어요, 모델로. 근데 <laughs> 자료가 없어. 왜냐면 제가 주인공으로 광고에 나오는 게 아니고 진짜 지나가는 사람들 모델 완성본을 보면 눈 깜빡이면 안 돼요. <laughs> 눈 깜빡이면 내가 지나가 있어. <laughs> 그만큼 진짜 조금 작은 모델 알바들도 했었고, 아, 또 제가 그거 있어요. 라이팅 모델 촬영할 때 조명 세팅이 되게 중요한데 라이팅 모델은 딱 조명 세팅만을 위한 모델인 거죠. 촬영은 안 하고 딱 서면 저를 보면서 어 여기 좀 더 빛, 어 좀 더, 좀 더 위로, 좀 더 아래로 이렇게 딱 조명을 맞춰주시고 저는 가만히 있고, 그리고 진짜 본 모델은 따로 오시고 저는 비켜드리고 <laughs> 하는 그런 라이팅 모델도 했었어요. 그 라이팅 모델 할 때 조명만 딱 맞춰주고 나갈 때마다 이렇게 다짐했어요. 나도 저 주인공 돼야지. 이렇게 비켜주는 라이팅 모델 말고 꼭 나를 찍게 만들어야지 하고 다짐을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진짜 감사하게도 제가 그렇게 됐잖아요. 광고 촬영도 많이 하고 이런저런 촬영들도 많이 하게 됐는데 그래서 진짜 너무 감사하고 꿈 같아요. 그리고 촬영할 때마다 제가 라이팅 모델 했었던 그때가 꼭 생각이 나요. 촬영이 힘들어도 어려워도 진짜 너무 감사한 일 아닌가? 이렇게 꿈꿔왔던 걸 이루고 내가 주인공이 돼서 촬영을 하고 모든 분들이 다 나만 보고 있는데 진짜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하고 감사하고 그래서 더 잘해야겠다라는 마음뿐이에요. 또 비밀이 하나 있어요. 비밀까지는 아닌데 제가 라이팅 모델 하면서 비켜드렸던 분이 바로 아이브 안유진 님이었어요. 유진님은 기억 못 하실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연예인을 그렇게 <gasps> 가까이서 본 것도 처음이고 그렇게 예쁜 사람을 이렇게 가까이서 본 것도 처음이라서 너무 기억에 남거든요. 진짜 너무 예쁘다. 와, 와 이러면서 감탄을 했던 기억이 있고 아, 그리고 저를 썼던 이유가 안유진님이랑 키가 비슷해서였다고 하더라고요. 라이팅 모델에 지원한 분들 중에 백칠십이 넘는 분들이 없었나 봐요. 그래서 럭키하게 제가 안유진님이 라이팅 모델 알바를 했었습니다. 재밌죠? 저 진짜 별거 다 해봤죠? <laughs> 진짜 별거, 별일 다 해보고 다 겪어봐서 지금이 그냥 항상 다 감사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냥 앞으로도 계속 이 마음 잊지 않고 열심히 겸손하게 감사하게 살려고요. 기역시읒이네. 기역시읒. 겸손 감사. 이제 헤어 메이크업 겸손 감사. 이제 하객 룩! 뭐 입지? 이거 어떤가요? 짜잔, 어떤가요? 예쁘긴 한데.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오랜만이야. 너무 장례식장 같나? 어, 예쁜 것 같아. 어, 이거 예쁜 것 같아요. 이걸로 결정. 어, 이거 하객룩으로 너무 예쁜 것 같은데? 신부보다 더 예쁜 거 아니야? <laughs> 깔깔깔. 이렇게 나갈 준비를 해야겠다. 준비 끝. 제가 오빠 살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예뻐. 와, 근데 좋다, 여기. 너무 으리으리하다. 언니 왜 이렇게 예뻐, 오늘?
네?
<laughs> 근데 아니 예쁜데 왜, 왜 이렇게 뾰루퉁해? 너무 예뻐, 언니. 너무 예뻐. 언니 머리도 너무 예쁘고 다 예뻐. 언니가 여기서 제일 예뻐.
너 말을 믿음이 안 가.
아이씨. 아, 진심인데, 씨.
신부 입장.
드레스 예쁘다. 아, 나 너무 나 나와. 언니 드레스 너무 예쁘다. 음.
오빠 저기 그거 이상해.
나 참을 거야. 이것도 치워.
좀 이따가 삼겹살 왔네.
<laughs> 이따 밤에 폭주.
근데 매운 것까지 먹었어. 본인. 아니 아니 자기 여기는 기분이 달라야지 왜 나까지 막 이랬는데 평소에는 아무 말 안 하다가 술 먹으니까
아니, 축하해요. 오늘 너무 예쁘다.
나중에 또 바람이
그래.
진짜.